자, 다시 영어 원 교과서 능률 김 본문 사 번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자, now 이제 imagine 생각해보자. What would happen? 어떤 일이 생길까? 만약에 우리가 made a effort. 이게 노력한다는 얘기야. 노력을 한다면, 뭐 하고자 하는 노력을 한다면, 호랑이를 구하고자 하는 노력을 한다면 어떠한 일이 생길까? Tiger, 호랑이들은 are considered 뭐뭐라고 여겨집니다. 뭐라고 여겨지느냐? 우산종이라고 여겨진다. 우산종. 이게 우산종이 왜 우산종인지는 설명이 뒤에 나와. 그러니까 일단 그냥 갈게. 자, 이런 호랑이 같은 애들은 우- 호랑이 같은 애들은 우산종이라고 여겨지는데 이것은 여기서 이것이라는 건 당연히 우산종이지. 자, 이런 우산종은 생태학적인 용어입니다. 어떠한 생태학적인 용어냐면은 ing 여기서 뭐뭐 하는이라는, 그래서 refer to 하는, refer to 한다는 것은 무엇 무엇을 의미하는, 그러니까 종들을 의미하는 생태학적인 용어입니다. 어떠한 종들을 의미하는 live in 사는데 large area니까 큰 영역, 그러니까 넓은 영역에 거쳐서 살고 있는 종들을 의미하는 생태학적인 용어입니다. containing 무엇 무엇을 포함하여 다양한 생태계를 포함하여 그리고 다양한 생태계를 포함해서 넓은 지역에 걸쳐 살고 있는 종들을 의미하는 생태학적인 용어가 바로 우산종이래. 자, 만약에 we choose 우리가 선택한다면 to protect these species 이 종들을 보호하기로 선택을 한다면, 그러니까 우리 이제 이 종들은 보호하자라고 결심한다면 we must conserve 우리는 보호해야 합니다. 뭐를 보호해야 되느냐? 그들의 서식지를 보호해야 합니다. As a result 그 결과 그 결과 the other species 다른 종들은 어떠한 다른 종들이냐면 share this habitat 이러한 서식지를 공유하는 다른 종들. 무엇을 포함하여? 나무나 곤충들을 포함한 이러한 서식지를 공유하는 다른 종들은 are protected too 역시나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As if 마치 뭐인 듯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Large umbrella. 커다란 우산이 있는 듯 보호를 받을 수 있다. 어떠한 우산이냐면은 being held over them. 그들 위에 놓여진 우산이 있는 듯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우산이 이렇게 펼쳐지면은 밑- 위에서 떨어지는 비를 안 맞듯이 이 호랑이가 보호됨으로써 갖고 다른 종들까지도 같이 다 보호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산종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네. 자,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지문 독해 한번 해보자. 그죠?